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 일 콜로라도 타임즈와 함께한 한 주간의 지역 소식을 속속들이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 신문은 정말 우리 생활이랑 뭐랄까 지갑 사정이랑 아주 그냥 직결되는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한쪽에서는 돈 나갈 걱정을 하게 만드는데 또 다른 쪽에서는 그걸 또 어떻게든 해결하려는 소식들이 같이 있어서 참 흥미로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바로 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우리 지갑을 가장 먼저 위협하는 소식. 오로라 지각 운전자분들이라면 이거 정말 귀 기울여 들으셔야 할 것 같아요.
바로 그 이동식 과속 단속 카메라 이야기죠.
네.
십일월 십팔 일, 그러니까 이번 주부터 오로라 시내 곳곳에 이 카메라들이 이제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제 여긴 카메라 없으니까 괜찮겠지 하는 생각이 안 통하겠네요.
그렇죠. 기사를 보니까 작년에 오로라에서 교통사고 사망자가 오십 명이나 됐다고 하더라고요.
오십 명이요? 사실 숫자만 들으면 이게 얼마나 심각한 건지 바로 감이 안 오는데 다른 도시랑 비교하면 어떤가요?
음, 좋은 질문이신데요. 오로라랑 비슷한 인구 규모의 도시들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몇 년째 계속 늘어나는 추세이기도 하고요.
아,
그러니까 시의회에서도 이게 더는 방치할 수 없는 문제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여기서 재밌는 점이 고정식 카메라가 아니라 이동식을 택했다는 거예요.
아, 이동식이요? 그게 어떤 차이가 있죠? 그냥 사고 많이 나는 위험한 곳에 딱 고정해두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나요?
어, 그럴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게 시의 목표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단순히 몇 군데 위험 지역을 관리하는 걸 넘어서 도시 전반의 그 과속 운전 습관 자체를 바꾸려는 거죠.
아, 습관 자체를요?
네, 이동식 카메라는 언제 어디서 단속될지 모른다는 그런 심리적인 압박감을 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운전자들이 특정 지역에서만 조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오로라 시내 어디서든 규정 속도를 지키게 만들려는 그런 효과를 노린 겁니다.
아하, 일종의 행동 심리학적인 접근이네요. 언제든 감시받을 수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행동을 바꾸게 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주로 단속하는 곳은 주거지역이나 스쿨존, 공원 근처처럼 특히 보행자 안전이 중요한 시속 삼십오 마일 이하 구역의 주 타겟입니다.
아이들이나 어르신들이 많은 곳부터 집중적으로 하겠다는 거네요.
네.
그래도 바로 벌금을 부과하는 건 아니라고 해서 그나마 좀 다행이다 싶었어요.
네, 그 점이 중요해요. 첫 삼십 일까지는 일종의 계도 기간이거든요.
아, 계도기간?
네, 이 기간에 단속에 걸리면 벌금 대신에 경고장이 날아옵니다. 이제부터 진짜 단속 시작합니다 하고 미리 알려주는 거죠. 일반 구역은 사십 달러, 스쿨존에서는 두 배인 팔십 달러입니다. 한 번 실수하면 지출이 꽤 커지는 거죠.
음, 이게 안전을 위한 조치라는 데에는 공감하지만 또 한편에서는 이거 결국 시 세금 확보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올 수 있겠는데요.
물론이죠. 그런 시각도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정책이 시행될 때마다 항상 따라오는 논쟁이잖아요. 시 정부는 당연히 안전이 최우선 목표라고 하지만 뭐 이로 인해 거치는 벌금이 시 재정에 도움이 되는 것도 사실이니까요.
그렇죠.
앞으로 이 정책으로 실제로 사고율이 얼마나 줄어드는지 또 벌금 수입이 어디에 쓰이는지 시민들이 계속 지켜봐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과속 딱지 말고도 이번 주 신문에 우리 지갑을 또 걱정하게 하는 소식이 있었어요. 바로 메디케어 보험료 인상 소식입니다.
네, 이것도 정말 중요한 기사죠. 이천이십육 년부터 메디케어 파트 B의 월 표준 보험료가 이백이 점 구공 달러로 오른다는 내용인데요.
잠깐만요. 올해가 백팔십오 달러인데 일 년이면 이백 달러 넘게 부담이 늘어나는 거네요.
맞습니다. 인상률로 따지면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거라 단순 물가 상승률을 훨씬 웃도는 수준이죠.
왜 이렇게 많이 오르는 건가요?
기사를 보면 가장 큰 원인으로 외래 환자 진료비하고 특히 고가의 신약 비용 증가를 꼽고 있어요.
아, 신약이요?
네, 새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 약들이 많아지면서 메디케어 재정에 상당한 부담을 주고 있다는 거죠. 이건 앞으로도 계속될 경향이라서 은퇴를 앞두고 계시거나 이미 메디케어 혜택을 받고 계신 분들은 장기적인 의료비 계획을 세우실 때 이 부분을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결국 더 좋은 치료, 더 비싼 약이 나오면서 우리 보험료 부담도 같이 커지는 구조네요. 아, 이렇게 돈 나갈 걱정만 하니까 마음이 좀 무거운데 다행히 이런 부담을 좀 덜어주려는 소식들도 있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이야기의 흐름이 좀 바뀌죠. 바로 커뮤니티의 안전망에 대한 소식들입니다.
네.
추운 겨울이 다가오면서 가장 걱정되는 게 난방비인데 콜로라도의 저소득층 에너지 지원 프로그램 LEAP 신청이 시작됐다는 아주 반가운 기사가 실렸습니다.
저도 이 기사 보면서 이건 정말 필요한 분들께 꼭 알려드려야겠다 생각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이 프로그램이 좋은 게 뭐냐면요. 그냥 현금을 주는 방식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지원되나요?
엑살에너지 같은 에너지 회사에 정부가 직접 난방비를 납부해주는 방식이거든요.
아예 직접요?
네, 그 지원금이 다른 곳에 쓸 걱정 없이 오롯이 난방비 부담을 더는 데만 사용되도록 설계된 거죠.
와, 그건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뭔데요?
단순히 난방비만 지원하는 게 아니라 고장난 보일러나 난로를 수리하거나 교체하는 비용까지 지원 대상에 포함된다는 점입니다.
아, 정말요? 당장 난방비도 문제지만 난방기기 자체가 고장나면 정말 막막하잖아요.
그럼요. 그런 위기 상황에 처한 가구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신청은 내년 사월 삼십 일까지니까 혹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이 계시면 꼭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LEAP 프로그램과 함께 중단됐었던 푸드스탬프, 즉 SNAP 혜택이 백 퍼센트 재개되었다는 소식도 있었죠?
아, 네. 정말 다행인 소식이죠.
연방정부 셧다운 때문에 한동안 지원이 끊겨서 걱정하는 분들 정말 많았잖아요.
네, 맞아요. 콜로라도에서만 약 육십만 명이 이 혜택에 의존하고 있는데 지원이 재개되면서 많은 가정이 한숨 돌리게 됐습니다.
백 퍼센트 재개라는 게 그러니까 예전 수준으로 완전히 돌아왔다는 뜻이죠.
네, 맞습니다. 콜로라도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월 평균 식료품비 지원금이 다시 정상 수준으로 돌아왔다는 뜻입니다. 몇 주간의 공백이 분명 힘들었겠지만 주지사가 긴급 자금을 투입해서 푸드뱅크를 지원하는 등 주 차원에서도 노력을 많이 했더라고요.
이런 지원 정책들이 어려운 시기에 정말 중요한 사회적 안전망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이런 제도적 지원과 함께 커뮤니티 자체적으로 활력을 만들어내려는 움직임도 눈에 띄었어요. 특히 한인 커뮤니티 소식이 아주 반갑더라고요.
네, 맞아요. 지난 주말 코아크 푸드몰에서 열렸던 K-스토어 팝업 마켓 이야기죠. 기사를 보니까 반응이 정말 뜨거웠다고 해요.
어떤 행사였나요?
지역 한인 소상공인들이 직접 만든 반찬, 떡, 뭐 의류, 화장품 같은 다양한 한국 제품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행사였는데 이게 콜로라도 지역에서는 처음 시도되는 한인 팝업 행사라는 점에서 의미가 아주 큽니다.
처음이었다고요? 왠지 여러 번 있었을 것 같은데 좀 의외네요.
네, 저도 그게 좀 놀라웠는데 그래서 이번 행사의 성공이 더 중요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소상공인들한테는 H마트 같은 대형 유통망 말고 새로운 판로를 개척할 기회가 되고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평소에 접하기 어려웠던 개성 있는 제품들을 직접 보고 살 수 있으니까요. 서로에게 좋은 거죠.
한인들뿐만 아니라 K컬처에 관심 있는 현지인들에게도 되게 좋은 기회가 됐겠네요.
그럼요. 커뮤니티의 경제적, 문화적 구심점 역할을 톡톡히 한 셈입니다. 인기가 너무 많아서 추가 행사도 바로 잡혔다고요.
네, 바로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이일, 이십삼일, 그리고 이 주 뒤인 십이월 육일, 칠일에도 같은 장소에서 또 열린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놓치셨다면 이번 기회에 꼭 한번 들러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런 흐름에 발맞춘 소식이 또 있었어요.
아, 다조아 마트 소식이요?
네, 오로라의 다조아라는 새로운 프리미엄 한국마트가 문을 연다는 기사요. 십일월 일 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소프트 오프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프리미엄을 내세운 점이 좀 눈에 띄던데요.
맞아요. 셰프의 레시피로 만든 밀키트나 한국 특산품처럼 차별화된 상품들을 선보인다고 하니 기존 마트들과는 좀 다른 경험을 주려는 것 같아요. K-푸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요즘 트렌드를 잘 파고든 전략으로 보입니다.
K-스토어 팝업마켓이 소상공인 중심의 자생적인 움직임이라면 다조아의 등장은 좀 더 큰 규모의 자본이 한인 상권의 성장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신호로도 볼 수 있겠네요.
어, 정확한 분석이십니다. 이런 새로운 비즈니스의 등장은 커뮤니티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소비자들에게는 더 넓은 선택의 폭을 제공하죠.
네, 맞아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소식들 속에서 이런 성장의 에너지가 느껴지는 기사들을 보면 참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신문 한쪽에 작지만 정말 유용한 생활정보 기사도 있었어요.
아, 그 장애인 주차증 신청 방법 안내 기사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이런 기사야말로 지역 신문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죠. 막상 필요하면 어디서부터 알아봐야 할지 막막한 정보잖아요.
맞아요. 저도 보니까 아주 상세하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
네, 의사나 카이로프랙터 같은 의료 전문가의 확인서가 필요하다는 점, 온라인이나 우편, 방문 신청이 다 가능하다는 점을 명확히 안내해주고 있었어요. 특히 영구장애의 경우에도 삼 년마다 재인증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은 잊어버리기 쉬운데 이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짚어준 점이 좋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번 주말과 다음 주에 참여해 볼 만한 행사들을 좀 살펴볼까요? 이것도 우리 일상을 풍요롭게 해주는 중요한 정보들이니까요.
그럼요. 가장 먼저 법률적인 도움이 필요한 분들께 아주 유용한 소식이 있습니다. 이승우 변호사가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과 이십삼일 토요일 이틀 동안 무료로 이민법 관련 상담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무료 법률 상담은 정말 귀한 기회죠. 장소는 오로라 파크로드에 있는 변호사 사무실이고요. 신분 문제나 비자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셨던 분들은 꼭 시간을 내보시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종교 행사 소식도 있습니다. 덴버 할렐루야 교회에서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그러니까 목, 금, 토 사흘간 복음전도 치유 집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소식도 빼놓을 수 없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되는 행사인데요.
어? 어떤 건가요?
아빠 밴드의 제오 회 락 콘서트가 열립니다.
아빠 밴드요? 이름만 들어도 되게 정겨운데요?
그렇죠. 락 음악을 사랑하는 아버지들이 모여서 만든 밴드 같아요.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 오로라에 있는 세컨홈이라는 곳에서 공연하는데 심지어 무료라고 합니다.
와, 무료 공연이요?
네, 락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환영한다고 하니 주말 저녁에 신나는 음악과 함께 스트레스를 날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멋진데요? 마지막으로 아주 의미 있는 캠페인 소식도 하나 있었습니다.
아, 그 시우에게라는 이름의 연말 불우이웃 돕기 캠페인이요.
네, 맞습니다. 전쟁으로 고통받는 우크라이나와 시리아의 어린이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보내는 캠페인이죠.
참여 방법이 좀 독특하더라고요.
네, 이십 달러짜리 후원 티셔츠를 구매하면 그 수익금으로 아이들에게 선물을 보내는 방식입니다. 단순히 돈을 기부하는 걸 넘어서 티셔츠를 입음으로써 캠페인의 의미를 계속 기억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릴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연말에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네요. 오로라의 과속 단속 카메라부터 메디케어 인상 같은 걱정스러운 소식으로 시작해서 LEAP나 SNAP 같은 사회 안전망, 그리고 K-스토어나 다조와 같은 커뮤니티의 새로운 활력까지 콜로라도의 한 주가 정말 다채롭게 흘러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기사들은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는 어떻게 함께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질문이요. 한쪽에서는 경제적 압박이 점점 더 커지고 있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정부의 지원 시스템과 더불어 이웃들이 서로 돕고 새로운 비즈니스를 일으키면서 그 압박을 이겨내려는 에너지가 공존하고 있잖아요.
그러네요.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청취자 여러분의 일상에도 작은 이정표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가오는 한 주, 그리고 연말을 맞이하면서 당신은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또 어떤 새로운 연결고리나 커뮤니티의 움직임 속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싶으신가요? 오늘 저희가 함께 훑어본 신문기사들 속에서 그 힌트를 찾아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